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Node.js 일곱 번째 시간 어, crypto에 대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나가기 전에 잡담을 하자면 오늘 쪽지가 왔습니다. 쪽지가 와가지고 어, 서버 리눅스 개발자인데 어, 이제 개발자 쪽으로 가고 싶다고 쪽지가 왔습니다. 모바일 개발자 쪽으로 가고 싶다는 쪽지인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냐고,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냐고 왔는데, 공부하는 방법은 어, 뭐 이렇게 어렵진 않아요. 먼저 하고 싶은 의욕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어, 같이 공부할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같이 공부할 사람이 있어야 내가 책임감을 갖고 공부를 더 하게 돼서 같이 공부할 사람이 있습니다. 혼자 하게 되면은 되게 힘듭니다. 힘들어서 어, 의욕도 떨어지고 어, 별 실력이 늘었는지 안 늘었는지 가늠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같이 공부를 하면서 이제 내가 어, 안다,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다른 사람한테 알려주면서 내가 복습을 하게 되고요. 그 모르는 것을 다른 사람이 나한테 알려주면서 공부를 하게 되는, 이렇게 주고받는, 주고받는 음, 스터디가 돼야 어, 실력이 빨리, 빨리 늡니다. 내가 코딩을 잘한다고 해서 내가 코드를 알고 있다 해서 코드를 혼자 꼭꼭 감추고 있으면은 그, 그 고인물은 썩는다고 하죠. 고인물은 썩습니다. 그 코드가 언젠가는 뒤처져서 어, 리프레시 되지 않는, 계속, 그쵸? 그러니까 그 코드가 이제 뭐 지금은 나을 수 있지만 이제 코드가 이제 계속 내 혼자 알고 있으면은 이 코드가 이제 계속 뒤처지는 거죠. 고인물 썩는 것처럼 그 실력이 늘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무조건 공개를 해야 되고, 그리고 나서 피드백도 어, 오면은 오픈 마인드로 받아야 됩니다. 내가 코, 코, 코딩을 잘하는데 어, 감히 나한테 뭐, 뭐 나한테 뭐 컴플레인을 걸어? 이렇게 되면 실력이 늘지 않아요. 그렇게 돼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이제 다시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crypto에서 나가도록 할게요. 지금 예제를 보시면 지금 일단 예제를 간단히 제가 하나 만들었습니다. 만들어 가지고 어, 지난번 했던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지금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이렇게 지금 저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밀번호는 저번에 일, 이, 삼, 사 그대로 저장이 됐는데 서버에서는 그렇게 저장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저장하면 큰일 나죠. 그렇게 저장됐을 경우는 요새 그 개인정보 유출도 많은데 유출이 됐을 경우는 비밀번호 그대로 유출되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crypto라는 걸 통해서 어, encrypt 해가지고 이제 암호화 시키는 거죠. 암호화 시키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간단히 한번 예제를 보면은 이제 비밀번호가 이렇게 이렇게 암호화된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일, 이, 삼, 사가 이게 일, 이, 삼, 사입니다. 지금 일, 이, 삼, 사 이렇게 암호화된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단방향 암호라고 해서 해시, 어, 해시라고 합니다. 해시. 해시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거를 어, 다시 풀 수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일, 이, 삼으로 다시 만들 수가 없는 거죠. 대신에 이것을 이걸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로그인 할 때는 계속 이렇게 바꾸게 돼서 이 값이랑 그 다시 로그인해서 이걸 다 로그인 할 때 들어온 값을 다시 해시로 만들어 가지고 이 값이랑 비교해서 해시끼리 비교하는 겁니다. 해시끼리 비교해서 이제 이렇게 만드는 방법이고요. 그래서 이제 대칭키라는 것도 간단히 한번 보여줄게요. 지금 이거는 이제 cipher라고 하는데 일, 이, 삼, 사 해서 지금 보면은 들어가게 되면은 잠깐만요, 에러가 나네요. 에러 빨리 자꾸 나오겠습니다. 에러 할게요. 그래 되면은 보면은 지금 비밀번호 이렇게 저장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일, 이, 삼, 사가 이제 대칭키로 대칭키 일, 이, 삼, 사가 저장이 됐어요. 대칭키는 제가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육 일로 대칭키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 대칭키가 있으면 풀어낼 수 있어요. 일종의 이게 어, 어, 키 같은 거죠. 키. 문을 딸 수 있는 키. 그래서 지금 이 패스워드 이렇게 저장이 됐고요. 이 저장된 값이 이제 어, decrypt 해가지고 일, 이, 삼으로 풀리는 이게 대칭키입니다. 보통 비밀번호는 이런 대칭키를 쓰질 않고요. 어, 좀 중요한 데이터 같은 경우 복호화가 필요할 때, 그러니까 아무 복호화가 필요할 때 대칭키를 쓰고요. 패스워드는 해시키를 씁니다. 오늘 예제를 위해서 그냥 그 대칭키를 쓴 거고요. 패스워드는 대칭키를 쓰면 안 됩니다. 이제 오늘 예제를 한번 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번에 다 실행했던 프로젝트 케이티씨 서버 프로젝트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열어봐서 이제, 이제 암호화를 해보겠습니다. npm install에서 crypto라는 모듈이 있어야 됩니다. Crypto 모듈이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모듈가 설치 완료됐고, 또 이제 crypto라는 모듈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onst로 받아올게요. 위에도 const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웬만하면 이제 var을 쓰는 것보다 const랑 let으로. const는 객체나 뭐 객체를 이제 const를 많이 쓰고요. 상수나 얘는 이제 변수 같은 경우.
그래서 이제 한번 암호화를 해볼게요. 그래서 암호화를 const hash라는 것을 만들어 주고요. 그래서 crypto 해줘서 create hash 해줘서 암호화 방식은 에스에이, 에스에이치에이 이오육으로 할게요. 이오육. 오일이도 있습니다. 오일이는 좀 더 보안성이 높겠죠? 이오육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충분하고요. 그 다음에 hash에다가 패스워드를 담아줄게요. 패스워드 담아주고요. 그리고 나서 let hash password 해줘서 hash를 소화시켜 주겠습니다. digest, digest 써서 hex로 소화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입력하게 되면 이제 hash된 코드 값이 넘어가게 됩니다. 서버를 가동시키고 서버를 가동시키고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내니까 이제 hash 값이 이렇게 hash 값이 이렇게 나와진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쵸? 일, 이, 삼 이게 숫자가 일, 이, 삼이죠. 일, 이, 삼. 일, 이, 삼이 왜냐면은 여기 보면 제가 패스워드 일, 이, 삼으로 보냈습니다. 일, 이, 삼을 보낸 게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는 게 지금 얘로 가죠. 얘로 가서 얘가 다시 어, 일로 내려가고 이쪽으로 가서 이제 이쪽으로 내려가게 되는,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서 save가 되는 거죠. save로 돼서 MongoDB 접속이 되는 거예요. MongoDB로 디비로 디비로 접속되는 과정입니다. 접속된 게 지금 접속돼서 이제 그 결과값이 여기 나오는 거고요. 나와서 이제 이게 지금 어떤 게 나왔는지 어떻게 저장되는지 이제 보여지는 거죠. 지금 이, 이 hash 값은 이제 그, 음, 이제 단방향으로 풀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이제 그 대칭키라고 해서 풀 수 있는 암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hash 값을 어, 주석 처리를 하고요. 처리를 하고 이제 단방향을 풀 수 있는 일단은 let하고 키 값 줄게요. 키는 일종의 어, 말, 말, 말 그대로 방키를 열 수 있는 것처럼 암호를, 암호를 열 수 있는 일종의 키를 만들게요. 키는 어, 일단 뭐 하울 키라고 하겠습니다. 하울 키. 하울 키라고 해서 키 값을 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const 해줘서 cipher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create cipher에서 cipher를 하고요. 어, 얘는 이제 암호화 방식을 에이이에스 일구이로 했습니다. 일구이로 하고 키 값은 이제 키는 이거죠. 이제 대칭 키 여기다 입력해 줄게요. 입력을 해서 cipher를 이용을 해서 이제 암호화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Cipher update 해줘서 그래서 마지막에 패스워드 하고요. 어, 들어가는 글자는 유티에프 팔이고 input, input stream 넣어주고요. Output stream, output stream 넣어줘서 hex 넣어줘서 이제 어떤 걸 나갈지 넣어주고요. 이걸 다시 해서 encry, encryp, encryp, encrypt로 넣어줄게요. 암호했다는 거죠. 암호했다는 거죠. 근데 좀 특이한 방식인데 final 여기다가 글자를 태그를 달아주는 뭐 약간 패턴이 있어요. Final에서 hex 여기다가 이 보통 인터넷 다른 예좀 이렇게 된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글자가 열여섯 글자가 넘어가게 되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 꼭 넣어줘야 돼요. 공식 문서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encrypt 된 거고 encrypt 된 패스워드를 패스워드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패스워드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패스워드가 encrypt 된지 한번 볼게요. 얘 지금 이제 encrypt 됐죠, 이렇게. 근데 아까랑 좀 값이 다르죠. 왜냐면 대칭키로 암호화 됐기 때문에 대칭키로 이 대칭키로 암호화 됐기 때문에 값이 다르고요. 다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여기서 바로 한번 출력되는 값을 뽑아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패스워드 한번 다시 해볼까요? 패스워드를 하게 되면은 지금 패스워드를 담아서 어, 패스워드를 담아서 바로 써보도록 할게요. Full target이죠. Full target을 여기다 담아가지고 일단은 이제 여기 보면은 create cipher가 있는데 decipher 있습니다. Decipher는 풀어주는 애겠죠? 풀어주는 애고 decipher를 해서 이제 지금 패스 target, target 패스워드를 한번 decipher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decipher하고 업데이트 하겠죠. 업데이트 하고요. target, target, target 글자 그 다음에 팔하고 아니 지금 hex로 들어가죠. Hex로, hex 들어가고 그 다음에 유티에프 팔 해서 나오고 나서 다시 let하고 decrypt라고 해서 이제 이게 풀리는 암호라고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해도 decrypt final 유티에프 팔 네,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약간 패턴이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는데 아까 예제를 보시면 지금 얘를 가져온다는 거야. 얘를 가져온다는 거. 얘를 가져, 얘를 호출한, 얘를 이름을 가져와서 이 값을 넘겨받는다는 건데, 이 값을 넘겨받아서 이 타겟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타겟 안으로. 타겟 안으로 들어간 게 이제 결국에 총 일로 들어가는 거고, 결국에는. 그래서 이제 한번 콘솔을 뽑아 보겠습니다. 어, 복호화된 어, 값 패스워드는 decrypt 이거다 라는 거죠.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이번에는 좀 비밀번호를 좀 다르게 한 뭐 hi hello라고 줄게. 비밀번호 hello라고 줄게. hello라고 주겠습니다. 잠깐만요. Final function, decrypt final function. 아, decrypt 아니, 죄송합니다. cipher입니다. cipher, decipher. 지금 보면은 어, 패스워드 hello 나온 거 볼 수가 있죠. 지금 사실 이렇게 조금 이제 모듈을 다른 데서 코드를 써야 되겠죠. 뭐 바로 어, 오늘은 그냥 예제를 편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어, 사용을 한 거고요. 지금 이렇게 된 값을 이 대칭키를 이용해서 이 대칭키를 이용해서 가져온 겁니다. 가져와서 푼 겁니다. 대칭키로 정말 됐는지 한번 간단히 예제를 보고 오늘 시간을 마치도록 할게요. 대칭키인데 한번 얘 값을 한번 다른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하울 투라고 주겠습니다. 하울 투라고 주고 한번 대칭키 넣어보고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지금 작동 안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지금 지금 아예 풀리지가 않습니다. 풀리지가 않습니다. 확실히 대칭키를 넣어줘야 이제, 이제 암호가 풀리는 거죠. 네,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내일은 iOS 영상을 만들 예정이고요. 어, 오늘 영상 잘 보셨으면 좋아요 버튼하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밤 보내십시오.